Adiós 김연아나 마찬가지가 되겠죠. 숏 프로그램의 일 위.
네. 마지막 국내 무대에 좋은 추억 남겨주길 바라면서 많은 기대합니다.
네. 네. 우리 김연아 선수의 한 동작 한 동작 놓치지 마시길 바라면서 아름다운 추억을 우리 모두 함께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리플 러츠, triple toe loop, 가장 높은 점수.
네. 첫 번째 점프, 네, 성공했습니다.
네.
지난 자그레브에서 첫 번째 점프에서 실수가 있었거든요.
네.
오늘은 아주 깨끗이 수행하네요.
열두 개의 과제를 수행하게 되는 프리스케이팅. Triple flip.
네, 좋습니다.
그야말로 격이 다른 스케이팅을 보여주고 있는 피겨 퀸 김연아 선수입니다.
네.
트리플 살코 이어서 toe loop.
네, 좋습니다. 네, flying camel spin. 네, 발을 바꾼 combination 스핀으로 flying spin을 수행합니다.
네.
네, 스텝 시퀀스입니다.
자, 저 스텝 시퀀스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턴 하나하나가 깨끗한 것에 대해서 레벨이 일부터 사까지 주어지는 스텝 시퀀스입니다.
네.
얼마 전 연습 시간에 갔었는데요. 스텝 시퀀스에 대한 연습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 걸 봤습니다.
네. 본인도 스텝과 스핀을 보강하겠다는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네, 오늘도 좋은 점수 기대되네요.
다시 한번 트리플.
네, triple Lutz.
네. 가장 난도 높은 점프.
이너바워에 이어서 더블 악셀 성공하죠. 이어서 더블 toe loop.
네, 성공했습니다. 체력이 지난번에 비해서 많이 보강된 느낌이고요.
네. 사실 이번에 관전 저희들이 보는 것은 체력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트리플 살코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layback 스핀입니다. 여덟 바퀴. 네, 한 가지의 layback 포지션에 레벨을 받습니다. 네, choreo sequence가 시작입니다.
네. 자, 마지막 더블 악, 아, 여기서 네, 더블 악셀이었는데 싱글 처리가 됐어요.
아, 네. 싱글 처리됩니다. 네, 마지막 combination 스핀.
네.
네, 세 가지 포지션을 선택했네요. 발 바꾸기 전과 발 바꾸기 후에 camel과 sit과 upright의 세 가지 포지션이 들어갔을 경우 한 가지 레벨을 받게 됩니다.
네. 김연아 선수.